What do you like?
초콜릿 도넛을 좋아하는 마르코는 다운 증후 장애 아이입니다. 알코올 중독자 엄마한테서 버림을 받자 이웃에 사는 동성애자 루디가 그를 키우고자 합니다. 하지만 법원은 동성애자와 장애인이 한 가정을 이루는 것을 허락치 않습니다. 동성애가 옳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회의 편견 앞에 장애아의 선택은 무시되고 결국 불행한 결말에 이르게 된다는 영화 초콜릿 도넛. 사회적 약자에 대한 편견과 차별을 감동 깊게 고발한 영화였습니다. 지난해 12월 울산에서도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정말 무마해달라는 식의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무마가 될 일입니까?
를 받기 위해서 장례를 미뤘습니다.
시각장애 아이를 둔 엄마가 아이가 다닐 학교를 미리 방문했다가 해당 교육청의 장학사로부터 모욕적인 발언을 들었다는 말을 남기고 목숨을 끊었습니다.
강함을 치르고 강함을 지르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랐습니다. 제가 112에 전화를 하고 우리 형님 119에 전화하고 성준이가 누워있으니까 형수 보고 안고 빨리 좀 애가 보면 안 되니까 안고 가라 했습니다.
예, 들어봅시다. 예.
장학사로부터 무슨 말을 들었기에 장애아 어머니는 죽음을 택했을까요?
요즘은 운동장 출입도 자유롭게 못하는데 어떻게 교실까지 가서 그것도 1시간 수업을 보고 그리고 책을 그렇게 아무 근거도 없이 그렇게 할 수 있냐라고 하니까 교감 선생님께서는
장애아 엄마가 무단으로 학교를 방문했다는 얘기와는 달리 학교 방문에 대한 정식 공문이 사전에 학교에 전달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장애아 부모들의 분노를 싸고 있습니다.
행정에 앞서서 그 학교에 오는 학부모님이 왜 왔는지 먼저 마음을 열고 물어봐야지. 본인 책임을 어쨌든 피해보려고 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그렇게 한 것이지.
아이고, 죄송합니다.
장애 자녀를 둔 부모의 마음을 조금만 헤아렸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뇌병변 장애를 갖고 있는 수연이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입니다.
이따가 선생님이랑 이이오 타. 김수영, 네? 오늘 학교 가서 화내지 말고. 뭐예요?
어머니는 365일 하루도 거르지 않고 수연이를 학교에 데려다 줍니다.
친구 안녕. 수연, 수연, 수연. 소리 지르면 안 돼.
좀 안타까워요. 아침마다 오면서 그게 학교라는 공간이 엄마한테는 어쨌든 배우라고 보내기는 하는데 아이가 가끔씩 싫다고 이런 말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게 아이한테 맞는 건가 이런 생각도 하기도 하고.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체육복하고 이따 갈아입으러 오시죠. 뭐 할까? 아니요. 얘기해. 왜?
교실에 들어가기 전 수연이는 엄마한테 그림을 그려달라고 보챕니다.
안나머리. 엄마, 선생님이가 엄마 그죠?
엄마가 그려준 그림을 품에 안고서야 수연이는 교실로 들어갑니다.
수연아, 알림장 내고 1학년 10반으로 올라가. 안녕. 이따 봐, 이따가.
교실로 들어간 딸을 두고도 엄마는 좀처럼 발걸음을 떼지 못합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수연아, 화내면 안 되고 1학년 10반으로 올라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까지 넘어오게 되면 학교 선택하는 부분도 좀 어려웠고요. 그리고 학교로 와서 어떤 담임 선생님을 만날까, 내 아이가. 그리고 또 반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을 만날까, 사실은 되게 많은 고민을 하거든요. 항상 걱정되고 불안하고 이렇지만.
풍물패 차이의 구성원은 모두 지적장애 아이들입니다. 조만간 있을 정식 공연에 앞서 모두들 열심히 연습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연습에 몰두하는 동안 한자리에 모인 어머니들로부터 장애아를 키우면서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잠깐 들어봤습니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 이제 손을 잡고 걸어가다 보면 앞에 한 걸음 갔다가 다시 뒤돌아와서 한 번 더 쳐다보고 그러고 가는 그 사람들의 눈길이 저희가 말하는 시선폭력이라고까지 말을 하는데, 어느 폭력이든 시선폭력이든 그 폭력으로 인해서 상처받는 부모님들 그 마음을 좀 헤아려 줬으면 좋겠다.
정류장에 벨을 만들어 놓고 벨을 딱 누르면 위에 빨간 불이 반짝반짝하게 하면 기사가 멀리서 오면서 아, 저기 휠체어 장애인이 기다리고 있구나. 그러면 이제 차를 세우고 경사로도 내리고 이렇게 하면 참 좋겠다.
장애인이 사는 집이다 하면 이거를 좀 좋게 이렇게 봐주면 되는데 좀 편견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재수 없는 집, 뭐 이런 집. 그래가지고 집이 너무 안 돼가지고 아이를 잠깐 내보냈는데 아이가 그거를 상처를 받았는지 한 번씩 이제 나 때문에 집 안 나간다 한다 말할 거지 하면서 엊그제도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유, 걔 말했다. 진짜 평생 가슴 아픈 일 <laughs> 생각한다.
어머니들은 한결같이 장애아를 바라보는 어떤 편견을 마주할 때 가장 힘들었다고 합니다.
어렸을 적부터 그런 장애인의 생각이나 인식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접하다 보면 이 사람은 나랑 다르네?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에서 자라난다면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도 그냥 장애인과 비장애인은 다르지 않다. 우리가 같이 함께 사는 사회 구성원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애인 부모가 젊고 경제력이 있을 땐 그나마 사정이 좀 나은데 부모가 나이가 들고 연로해지면 또 다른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제일 제일 내가 양육했나
이복필 할머니는 올해 44살인 지적장애 딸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다니고 그래 안 댕기고 뭐하고 그 빨리 뭐 가자 중앙역 가자.
큰 딸도 지적장애인인데 현재 중증 요양시설에 있습니다. 함께 사는 둘째 딸이 지적장애 3급이라 장애인 연금도 받지 못해서 경제적으로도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 제가 차 타고 근데 내가 희한하게 이 다리가 여기 이거 쫙 펴져야 되는데 이 다리가 안 펴져요. 이럴 때 보통 이게 쑥트가 이러.
더군다나 할머니의 나이가 올해 74살. 사실 할머니 한 몸 가누기도 쉽지 않은데 장애인 딸까지 건사하며 사는 모습이 무척 힘들어 보입니다.
저짝에 엎드리는 예손지 저짝 가잖아요. 내가 몸이 이래 아프고 이러니까네 언제 내가 뭐 죽을지 그걸 모르니까네 내가 막 내 살 때를 막 저지 살 대로 보내놓고 죽으면 내가 눈을 감고 가겠다 싶어.
딸이 이 정도 장애인이면 활동 보존이라든지 부름이, 주간보호시설, 보호작업장 등을 이용할 수도 있으나 할머니는 아는 게 없고 또 얘기해주는 사람도 없어서 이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활동 보조금 신청하시면 나중에 영아 씨랑 운동 좀 있으면 저 케이크 안 돼요, 어머니. 지금 명아 씨 같은 경우는 지적 2급으로 3급으로 돼 있는데 아마 등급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게 제일로 내가
보시면 말씀 한마디 지금 못하고 계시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3월부터 또 상급이라도 활동 지원이 가능하니까 그거 등록하셔가지고 같이 운동이라도 할 수 있게 그렇게 연계할게요.
사실 나라에서 실시하는 장애인에 대한 모든 혜택은 신청주의가 원칙입니다. 몰라서 신청을 못하면 혜택을 받지도 못합니다. 보행 보조기를 의지하여 모처럼 마실을 나온 모녀는 화사하게 핀 봄꽃에 잠시나마 삶의 고단함을 잊어봅니다.
나도 약간 냄새 좋지. 나도 먹는 과일인데 좀 저럼 좀 저럼. 나도 그렇고 나도 잘.
할머니는 이제나 저제나 장차 자기가 없으면 홀로 남을 딸 걱정뿐입니다.
장애인에 대한 우리 사회의 배려가 더 필요한 지금, 오히려 최근 들어서는 장애인을 이용한 범죄가 새로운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인권센터에도 그런 상담 건수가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장애인 남자친구가 지적장애인 여자친구를 이제 이용을 해서 그 여자친구의 핸드폰을 여자친구의 명의로 핸드폰을 태블릿 PC 2대, 그다음에 핸드폰 2대 이런 식으로 살 수 있는 범위를 핸드폰을 이제 다 산 거예요.
요즘엔 저축은행과 같은 제2금융권에서는 핸드폰 본인 인증만으로도 소액 대출을 받을 수 있고 또 장애인의 주민번호를 알면 별도의 공인인증서만으로 대출이 가능한 점을 악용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피해를 봤다라고 해도 이 친구들이 그냥 직장을 가지고 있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연락이 오거나 이러기 전까지는 내가 금전적인 피해를 본 것조차도 많이 몰라요. 많이 모르고 있고, 그다음에 사실상 그런 금전적인 피해를 봤다라고 해서 우리가 뭐 이렇게 추적을 하게 되면은 그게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와서 그게 뭐 어디가 끝인지도 잘 모르는 거죠.
지적 장애인들은 옆에서 누가 조금만 친절하게 해주면 100% 신뢰해버립니다. 그러다 보니 장애인과 가장 가까이 있는 장애인의 친구나 애인, 심지어 후견인에 의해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통합이 되는 것이 원칙이라고 하지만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면 불협화음이 계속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위해서 사실은 이제 비장애인들이 장애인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인식 개선이라든지 인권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주 어릴 때부터 사실은 장애인을 이해하고.
장애인은 비장애인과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고 또 그들은 언제나 사회적 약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우리 사회의 인식 변화가 절실히 필요한 대목입니다. 장애인 중에서도 성공한 이들도 있습니다. 자폐아 수영선수 진호는 세계 수영대회에서 금메달을 땄으며 자폐아 마라톤 선수 형진이 얘기는 영화로 만들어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장애인 영웅들의 얘기는 대다수 장애인 엄마들에게 또 다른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그렇게 뭐 수영이나 뭐 이런 등산이나 내지는 뭐 마라톤이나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방송을 타서 이렇게 보여주면 한쪽 면에서는 어떤 이제 긍정적인 면이 보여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또 장애를 가진 자녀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봤을 때 나는 부모로서의 역할을 다 하지 못했나 하는 그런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내지는 또 다른 비장애 부모들부터 게으른 부모 내지는 아이를 열심히 키우지 않은 부모 이렇게도 비춰지기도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장애 영웅들의 얘기는 자칫 장애는 반드시 극복되어져야 옳다는 생각을 갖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애는 자연스러운 것이고 장애를 갖고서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아름다운 것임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리의 근육이 마비되는 희귀병으로 7년 전부터 걷지 못하게 된 이원진 씨. 오늘은 휠체어를 타고 집 밖을 나섰습니다. 인도 위에 튀어나온 작은 블록조차도 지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휠체어 통행을 가장 어렵게 하는 것은 인도 위까지 점령해버린 불법 주차 차량입니다. 이원진 씨가 아슬아슬하게 차량 옆을 통과합니다.
집에서 불과 한 100m도 채 안 왔는데 이 와서 벌써 난간에 이래 부딪혀가 혼자서는 이래 다니질 엄두도 못 냅니다.
도로를 따라 줄지어 선 식당들. 하지만 지체장애인에겐 그 식당의 음식이 그야말로 그림의 떡입니다. 턱이 없는 식당이 없습니다. 비장애인들은 문제될 것이 없어도 그 작은 턱이 장애인에겐 넘을 수 없는 벽입니다.
우리가 뭐 먹고 싶어도 뭐 못 가서 못 먹는 쪽이 많이 있지요.
이번엔 이원진 씨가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울산시의 경우 장애인이 탈 수 있는 저상버스 비율은 10%입니다. 10대 중에 한 대꼴이죠. 아무리 기다려도 버스는 좀처럼 오지 않습니다. 한참을 기다려 드디어 저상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안 되나?
그런데 휠체어를 위한 리프트는 작동되지 않습니다. 인도의 높이와 리프트의 높이가 맞지 않아 사용을 못한다고 합니다. 그나마 기사 아저씨가 솜씨 있게 도와줘서 장애인석에 앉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모르지. 오늘 처음 타는데 또 처음 타는 줄 알고 또
아, 오늘 처음 타셨습니까?
버스 타보고 몇 년 만인가 몰라요. 몇 년.
사실 7대 광역시 중에서 지하철과 같은 도시철도가 없는 곳은 울산시뿐입니다. 그래서 장애인과 같은 사회적 약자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는 울산이 최악의 조건입니다. 오늘도 장애인을 실은 버스가 울산 장애인 종합복지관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이 복지관엔 장애인을 위한 차량이 유독 많습니다. 여기에도 말 못할 사정이 있다고 합니다.
성안동이라는 그 지리적 위치상에서 이제 대중교통 편의라든지 이런 게 조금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기관차를 조금 많이 활용해서 장애인들을 서비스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복지관을 사람 오기 좋은데 만들면 될 텐데, 그죠?
지금은 여기 주택가가 많이 형성되어 있지만 그 15년 전에는 주택가가 형성되기 전에 이런 복지시설들이 먼저 위치하고 그 위에 주택가들이 형성이 됐어요. 뭐 이런 시설들이 들어왔을 때 지역 주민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렇게 뭐 찬성하기보다는 반대 의견을 조금 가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장애인을 바라보는 우리 사회의 솔직한 생각들이 성안동 산꼭대기에 위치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 다 담겨 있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입니다.
뭐 어떤 예를 들어서 고지혈이라든가 화기 감시자를 모집하려고 공단에다 요청을 했는데요.
비장애인들도 일자리 구하기가 쉽지 않은 세상이지만 오늘 장애인 두 분이 취직을 위해 면접을 보는 귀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가지고 대단히 반갑고요. 그 화재 감시 요원이라고 그 직종이 작년에 새로 이제 신규로 생겼습니다. 그 인원들이 이제 장애인 분들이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업무라고 생각하고 이제 공단에 이제 저희가 요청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만남은 울산장애인 고용공단이 장애인 취업을 위해 특별히 주선을 했습니다.
오늘 면접 보시게 된 이재규 씨랑 홍경식 씨는 저희 쪽에 이제 사전에 구직 의사를 밝히신 구직자고요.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손 쪽이.
아, 손가락이요? 네. 손, 왼손인가요? 네. 자, 홍경식 씨는 어디 장애?
전 고관절 골절로 좀 무리하면 좀 예.
네네. 가지고 이런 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네요.
예, 예.
화기감시는 저희가 그 이로운에 이제 뭐 공단에 있는 그래서 작업을 할 때 신규로 이렇게 업종이 생겼습니다.
쇠를 다루는 작업장이지만 장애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찾아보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취업할 수 있을까? 장애인 두 분의 얼굴엔 일하고자 하는 강한 의지가 엿보입니다.
그래서 뭐 건강상의 문제는
지금까지 해왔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일단 뭐 저는 최선을 다했는데요. 뭐 회사 측에서 뭐 긍정적으로 뭐 생각을 해주신다니까 저도 뭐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뭐 통계적으로 볼 때 장애인 고용률이 타 지역에 비해 좀 낮은 편입니다. 평균적으로. 그리고 내부에서 이제 산재 장애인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고용 여력이 좀 많이 부족한 현실입니다.
장애인 고용촉진법에 따르면 공공기관과 사업장은 전체 근로자의 3%와 2.7% 이상 장애인을 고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울산은 평균적으로 의무 고용 비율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울산의 경우 장애인을 고용하지 않아서 내는 부담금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데요. 작년엔 무려 64억 원이 넘었습니다.
더구나 지역 대형 사업장의 경우 의무 고용 비율을 사내의 산재 발생 근로자로 대체하고 있어서 바깥에 있는 지역 장애인들이 취업을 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신나게 달리는 이 작은 자동차에 장애인들의 꿈이 담겨 있습니다. 장애인 자녀들이 진로가 꽉 막히다 보니까 장애인 부모들이 일어나서 스스로 자녀들을 위한 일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 일이 바로 출장 세차였습니다.
비장애 학생들은 뭐 대학이다 취업이다 이렇게 되는데 막상 장애 학생 같은 경우에는 사회로 나서서 갈 데가 없었던 게 제일 큰 문제였고 고민이었고, 그래서 우리가 협동조합을 구성해서 우리가 사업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된 겁니다.
이제 시작한 지 2달 정도 됐는데 4명의 장애인이 하루에 평균 자동차 3대 정도를 닦는다고 합니다. 장애인 보호 작업장에서 일할 때보다 훨씬 많이 번다고 합니다. 인혁이는 지적장애 2급이지만 일에 대한 집중도가 남다릅니다. 이 일을 하게 된 이후로 성격도 쾌활해지고 모든 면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정해진 일을 한다는 것은 장애인들에겐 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세차를 시작하지 않았으면 여기서 일하고 있는 청년들은 아마 주간보호센터에 대기순번을 놓고 기다리고 있었을 상황이었을 거예요. 아침에 때가 돼서 일어나서 밥을 먹고 무언가 활동을 하고 저녁이 되면 집으로 돌아가고 저녁을 먹고 이렇게 규칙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이 특히나 장애인들에게는 굉장히 유익한 그런 활동들이었고, 그래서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규칙을 갖추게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장애인 행복 일터는 장애인이기 때문에 많이 이용해달라는 동정심은 절대 사양합니다. 오로지 서비스로 소비자를 만족시키겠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장애인에 대한 뿌리 깊은 편견을 극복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장애인이 했다고 하면 괜히 똑같은 결과물을 가지고도 에이, 장애인이 했으니까 뭐 제대로 하는 게 있겠어? 예, 혹은 설마 이걸 장애인이 다 했겠어? 라는 생각들이 사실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애인과 같이 일을 하지만 사실은 장애인이 일을 한다라는 얘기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오히려 역설입니다. 역설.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벗기 위한 노력은 여기서도 계속됩니다. 2007년에 전국 최초로 창단된 장애인 극단 소나무의 연습 현장입니다.
장애인들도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다 하는 이런 자신감을 주기 위해서 시작을 했어요.
지금 연습 중인 작품은 신라장군 이사부가 독도를 우리 땅으로 지켜냈다는 역사 뮤지컬입니다. 이렇게 만든 뮤지컬은 오는 5월부터 울산의 각 학교마다 다니면서 공연을 펼친다고 합니다. 독도가 우리 땅임을 알리고 또 장애인도 할 수 있다는 점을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그래도 우리도 이쪽이 부족하고 불편하지만 저 장애는 또 저렇구나 하는 서로 간에 이해를 하게 되고.
연극을 해보니까 희망 있고 집에 있는 것보다 밖에 나온 게 너무 좋아서 그래서 댕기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 희망찬 하루가 됐습니다.
이들은 장애가 특별한 것이 아님을 그들의 어색한 몸짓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장애인을 위해서 무조건 배려, 그러니까 장애인이니까 뭘 도와줘야지, 배려해줘야지 이런 생각 자체가 편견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장애인이라서 무조건 내가 도와주기보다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그냥 어울려서 함께 소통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조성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장애인 풍물패 차이가 무대에 섰습니다. 모두들 연습한 그대로 열정적인 연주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느 공연팀보다 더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오늘만큼은 장애아 부모들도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누군가 앞에서 이렇게 서가지고 자기 춤추는 모습이라든가 이 공연 모습을 보여주고 집에 오면은 기분이 많이 up돼 있고 항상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자신감, 그러니까 말로 표현은 다 못하지만 그게 몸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는 부모 입장에서는 너무 행복해요. 우리 아이들이 항상 이렇게 사회적 약자로서 이렇게 차별받고 좀 배제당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이런 걸 갖게 된다는 것이 다른 무엇보다도 행복한 것 같아요.